삼십오 번 보면은 as 뒤에 문장 나오니까 접속사고 얘는 뭐뭐 듯이라고 해석하면 돼요. 여기서 조크, 옛 농, 오래된 old joke, 옛 농담이 그러는 것처럼 뭐 그러듯이 어, 즉 뭐라 그러냐면 소프트웨어 free, 무료, user manual, 사용자 매뉴얼 만 달러. But 연결사 네모하고 하지만 it's no joke, 그것은 농담이 아니다. 다음 문장 a couple of부터 문장 끝까지 밑줄 치고 이거 빈칸 추론. A couple of는 몇몇의라는 뜻이거든. 몇몇의 몇몇의 high profile, 어, 세간의 이목을 끄는 주목할 만한 몇몇의 주목할 만한 프로필의 company 회사들은 동사 make their living 어, make their living은 그들의 삶을 만든다가 아니라 돈 벌다를 이렇게 표현하거든. make one's living 돈을 벌다. 몇몇의 이간을 끄는, 세간을 끄는, 이목을 끄는 몇몇 기업들은 돈을 벌어 selling 팔면서 instruction 지침과 그리고 paid 유료 paid 과거분사지 유료 support 지원을 판매하면서 돈을 번다. For free software 무료 소프트웨어에 대한. 일단 소프트웨어는 무료로 배급하고 거기에 대한 지침이나 지원은 돈을 받는 거지. 그 다음에 a copy 사본은 the copy of code 코드의 사본은 동사 is 가운데 반점 반점 분사네. 수식어 거품이라 해석 굳이 안 해도 되는데 해야지. Being mere mere 단지 비트 몇 비트일 뿐인 코드 사본은 is free 무료다. The lines부터 문장 끝까지 밑줄. 이거 빈칸 추론. The lines line 행, 행, 뭐의 행? Free code 무료 코드의 행, 배열. 배열은 주어 동사 become valuable 가치 있게 된다. To you 너에게 only 오직 through 뭐를 통해서만 support 지원과 guidance 안내를 통해서만. A lot of 많은 그 medical 의료랑 genetic 유전 information 정보가 동사 will go this route 이 경로를 go 따르게 될 거다. In the coming 앞으로 다가올 decade에 그냥 s 붙었네. decade가 십이거든. 그러니까 수십 년 안에. In 다음에 시간 나오면 뭐뭐 안에요. 그 다음 right now부터 문장 끝까지 밑줄 치고 이거 서술형 대비.
Right now, 바로 지금 getting a full copy, 완전한 카피, 전체 사본을 getting, 얻는 것은 of all your, 너의 디엔에이의 모든 전체 사본을 얻는 것은 동명사가 주어의 핵이잖아, getting이. 그니까 단수동사 is very, 매우 expensive, 비싸지만 만 달러, but 그러나 연결사 네모하고 soon 곧 it won't be, 그것은 그렇지 않게 될 거다. 답 삼 번이야. 바로 사 번으로 가. The price, 가격은 is 동사 dropping, 떨어졌어. So fast, 너무 빨리 떨어지고 있고 한번 끊어주고 so fast. It will, 그것은 곧 백 달러가 될 거다. 아, 이거 근데 절이 지금 반점으로 연결된 게 아니라 문장이 지금 세 개 나열된 거거든. 뒤에 and then 보이지? 그래서 우리 보통 이제 절 세 개 있을 때는 마지막 거 앞에다가만 해주는 거잖아. 그래서 틀린 문장은 아니. 곧 백 달러가 될 것이고 접속사 is 나온 거야. And then 그런 다음에 the next year, 다음 해 다음에 어, insurance company, 보험회사는 will 동사 offer to, 제공할 거야. To sequence, 순서를 너에게 for free, 무료로. sequence 순서를 밝히다라고 해석하면 될 것 같아. 밝혀줄 것을 제안할 거다. 그냥 마케팅 전략이지. 그 다음에 오 번 밑줄. 이거 서술형 대비. When a copy of your sequence, 너의 그 sequence 배열. 너의 배열의 사본은 동사 cost, v, nothing. 돈이 들지 않을 때, 너의 배열의 사본에 비용이 들지 않을 때 한번 끊어주고 interpretation, 그 해석은 what it means, 그것이 의미하는 것. interpretation 해석도 되고 뭐 설명도 되고 그것이 의미하는 것에 대한 설명. What you can do, 너가 어, 할 수 있는 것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And 그리고 how to use it, 그것을 사용하는 방법에 관한 것. 즉 the manual for your gene, 너의 유전자에 대한 매뉴얼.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막 나의 심리 검사 해주고 이거 풀어줄 무료야 심리 검사는. 근데 이거 디테일하게 풀어줄 거면 돈 내. 이런 느낌인 거지. Will be expensive, 비싸질 거다. 정리해서 보내줄게.